근데 이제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조마 힘들었는지 우리가 지금 살펴보면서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냄새로 여러분한테 갔습니다. 내가 추천서 없다고 해서 내가 무자격자가 아닙니다 하면서 이모저모 따져서 말을 해요. 그러니까 절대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자의적으로 여러분한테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추천한 겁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나를 만나주셨고 내가 여러분한테 나가서 영의 직분, 그러니까 신령한 직분, 또 언약의 직분을 가지고 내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보배로우신 분이 내 안에 계시는데 나 같은 질그릇 속에서 보배로 계시는 그분으로 인하여 내가 이 직분을 참 감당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5장 뒷부분에 가서 우리가 지난주에 서로 외웁시다 했던 것이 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뭐예요? 새 것이 되었습니다 하는 본문을 우리가 외웁시다 했던 거고요. 오늘은 이어서 그거하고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딱 끊어지고 딱 끊어지고 몇 개 안 돼요. 거의 연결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나가는 게 뭐냐면 18절 함께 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뭐예요? 다른 말로 바꾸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계획됐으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첫 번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인데 그가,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과 자기와 화목하게 하려고 모든 계획을 짰습니다. 그런데 어떤 계획을 짰냐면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예요. 그러면 보세요. 나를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화목케 하려고 나를 불렀어. 그러면 그 화목케 한다는 그 전제는 뭐예요? 그동안 화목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돼요. 그러니까 나하고 우리 친하게 지내요. 우리 같이 지내요. 할 때는 그렇지 않았다는 게 전제돼서 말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울이 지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화목하게 하시려고 하나님 계획 속에 집어넣으셔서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화목하도록 하셨습니다 라는 것은 그것이 반대였던, 불화했던, 그리고 화목하지 않았던 것을 전제로 말했기 때문에, 그러면 언제 불화했지? 언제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았지? 라고 생각해 보면 창세기 3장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시고 보시기에 아름답다. 아, 너무 좋다. 참 보기에 좋다. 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인간의 타락으로 인하여, 인간의 반역으로 인하여 그 화평하고 보시기에 좋았던 게 정반대가 된 거예요. 보시기에 안 좋은 상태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요 불화하게 된 원인이 뭐냐면 이게 따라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같이, 이게 아주 우리로 하여금 언제나 내가 중심, 내가 주인 되고 싶고 내가 주인공이고 싶은 그 마음을 타고 사단은 들어와서 우리를 망가뜨리거든요. 그러니까 창세기 3장 사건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한 언약이었어요. 약속이었어요. 그랬는데 이 언약을 깨뜨려 서로 반역하게 하고 등 돌리게 하고 서로 불화하게 하고 하는 이 사건이 선악과 사건이에요. 이 사건으로 불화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난 게 뭐냐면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화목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을 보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예수님을 보내는 요것을 구약에서 계속 말했어요. 뭘로? 제사로. 그러니까 레위기 보면은 제사 5대 제사가 있거든요. 물론 출애굽기에서도 나옵니다만 이제 제사법에 대해서 더 이렇게 세밀하게 다루고 있는 것이 이제 레위기예요. 근데 레위기 1장부터 6장 8절까지 5대 제사를 말하는데 그 중에 3장에 보면 화목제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해서 5대 제사인데 그 중에 5대 제사 중에 하나 화목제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다른 거는요, 번제에도 속죄의 개념이 있어요. 또 소제도 속건제에도 속죄제에도 죄 사함의 어떤 요인이 다 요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든 다 죄를 뭐 배상을 하든 보상을 하든 뭐 갚든 또 하나님께 헌신을 하든 뭐 하든 다 요게 죄 사함의 목록이 들어가 있는데 유일하게 화목제만큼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뭐랄까 사랑해 I love you 하는 그 화목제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다 몽땅 자원하여요. 억지가 아니에요. 자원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또는 감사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또는 서원하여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는 세 가지의 성격을 갖고 있어요. 화목제만. 그러니까 다른 거는 배상, 보상, 뭐 나름 하나님 앞에 헌신, 수고 뭐 이런 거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화목제만큼은 너무 좋아. 그래서 왠지 오늘 예배 드리고 싶네. 그러면은 하나님, 나 하나님께 예배할래요. 하고서는 양 잡는 거예요. 그런데 이 화목제만큼의 어떤 뭐랄까 요소 중에 우리가 눈여겨볼 거는 비둘기는 안 된다는 사건이에요. 다른 거는 다 이게 안 되면 요거, 요거 안 되면 요거 하면서 금액이 점점 점점 주는 걸 보게 돼요. 소 아니냐? 염소로. 염소 안 되냐? 비둘기로. 이렇게 줄여주거든요. 하나님은 끝까지 줄여줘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거 다 해요. 왜? 산비둘기 하나 잡아. 그거 갖다 드리면 돼. 그러니까 아주 뭐랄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아주 허락할 만큼 최소한 너가 성의를 보여 하는 거가 있거든요. 또 곡식도 고운 과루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이 고운 과루가 없어? 그러면 병을 만들어, 떡을 만들어. 그것도 안 돼? 그러면 뭐예요? 볕단 하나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은 형편에 따라 너무 힘들지도 않게 다 자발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화목제만큼은 예외입니다. 화목제만큼은 비둘기를 드릴 수 없어요. 소, 양, 염소 가능. 근데 비둘기 안 돼. 왜? 나눠 먹어야 돼. 화목제는요, 조건이 있어요. 뭔 조건이냐? 반드시 나눠 먹어야 돼. 하나님 앞에, 이웃 앞에. 그래서 초대를 해야 돼. 우리 오늘 예배드려, 감사 예배드려, 오늘 서원 예배드려, 오늘 우리 교회와 해갖고 함께 함께 예배드리는데 반드시 나눠 먹어야 돼. 그래서 다른 제사는 당일에 끝나요. 그날에 예배드리고 그날에 제사 지내고 끝. 근데 화목제만큼 아니에요. 화목제만큼은 이틀을 먹고 나누고 섬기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둘기 잡으면 손님 초대할 수 없잖아요. 우리끼리 먹을 수밖에 없잖아. 근데 우리끼리 다 못 먹어. 비둘기 한 마리 갖고는. 그러니까 비둘기는 제외. 그리고 최소 양은 잡아야 돼. 그래야 이웃도 초대하고 다 같이 나눠 먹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목제만큼은 아주 예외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성격도 조금 달라요. 그리고 화목제는 다른 말로 히브리 언어로 말하면 샬롬이란 의미를 갖고 있는 쉘라밈이에요. 쉘라밈. 근데 왜? 하나님과 화친하도록, 하나님과 화목하도록 한 제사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5가지 제사 중에 화목제를 두면서 화목하도록, 회복하도록, 관계 회복을 위해서 주신 제사, 이 제사의 제물, 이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데요. 성경 안에는 몇 군데 이 화목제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글귀가 있어요. 성경 글귀가 있어요. 제가 로마서 3장 23절 25절인데요. 조금만 읽어드릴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인데, 하나님 스스로 자신인데 인간의 몸을 왔어요. 그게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피조 세계에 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불화되어, 하나님과 거리가 끊어져, 관계가 끊어져 멀어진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케 하려고 인간과 하나님 사이를 멀어지게 한 그 죄를 사하고 그 화목제물 되어주셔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신 거예요. 그거 하려고 오셨대요. 그러니까 화목제물로 오신 예수님, 그분으로 인하여 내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돼 버린 거예요. 등졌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도록, 화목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러면 이 화목제를 드림으로써 구약에 있는 사람들이 화목제물을 드리면서 화목제사를 드리면서 이웃과 화친하고 하나님과 화친하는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메시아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 구약에서 누구를 예표하고 있냐면 메시아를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한테 그리스도를 보내줄게, 메시아를 보내줄게, 구원자를 보내줄게 하는 예표가 이 화목제사 속에도 있어요. 그래서 번제 속에도 있어요. 없는 거 아니에요. 소제 속에도, 속건제 속에도, 속제사 속에도 다 있어요. 있는데 특별히 오늘 바울이 이 말을 하는 이유, 창세기 3장의 사건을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케 하려고 보내신 이 내용, 이 복음, 이 말씀을 내가 여러분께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이 은혜를 놓치지 마세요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8절을 19절과 함께 이어볼게요. 이 18절과 19절은 같은 내용인데 조금 풀었어요. 그러니까 18절을 풀어서 뭐라 그러냐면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아멘. 18절에는요 같은 의미지만 우리의 죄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줬다 그랬어요. 직분. 근데 19절에서는 우리를 화목케 하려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대요. 그러면 방법론이에요. 보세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질그릇 같은 내게 보배를 담아서 내게 하나님의 향기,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려는 영의 직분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새 언약의 직분을 주셨어요. 나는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직분을 가진 자예요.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 화평케 하는 매개체, 내게 직분을 줘서 이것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도록 하신 매개체가 뭐냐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이 말씀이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거예요. 그분이 예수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싶으냐? 말씀으로 충만하면 돼요. 그러니까 정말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싶으냐? 말씀으로 충만하면 돼요. 이게 성경의 방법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예수를 보내셔서 타락한 인간을, 배신한 인간을 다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고 매개체를 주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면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데, 화목을 이루게 하는 요 방법론이 성령으로 계시지만 성령을 계속 우리가 뭘로 다 확인해? 말씀으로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I love you, 구체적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게 말씀이에요. 말씀 충만, 하나님 충만이에요. 왜? 말씀이 곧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20절 이거를 더 종합편으로 뭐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대신 뭐예요?
바꿨어요. 대신 뭘로? 한 나라의 대통령이 다 각 나라를 찾아다닐 수 없잖아. 다 뭐를 둬요? 대사를 두죠. 하나님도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사신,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 뽑았어. 그래서 질그릇 같은 내게 보화로 오셨어. 성령으로 계셔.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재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 사신으로 우리를 세우셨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들 고린도 성도 여러분들을 권면하시는 것과 같이 내가 지금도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과 하나님을 화평하게 화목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바울이 무슨 얘기하냐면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를 영접하였습니다. 내 안에 보배로 계십니다. 근데 그분으로 인하여 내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화평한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든 피조 세계가, 이 세계가 다 타락했어요. 인간 때문에. 인간으로 인하여 땅이 저주받았고요. 모든 것이 왜곡됐어요. 뒤틀렸어요. 다 바뀌었어요. 근데 이것이 예수로 인하여 다 회복될 거예요. 이 피조 세계가 다 정결하게 바뀔 거예요. 그것이 말씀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에 회복시켜 주시는, 말씀으로 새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갱신이란 단어를 써요. 그래서 우리는 갱신하고 있는 거예요. 새롭게 되어. 보라, 새 것이 되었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굉장한 신분의 변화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하나님을 몰랐을 때에는 내가 어떻게 살든 하나님이 나를 추궁할 이유가 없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믿는 순간 나는 하나님 앞에 법적인 의무가 생겨요. 하나님은 법적으로 우리에게 책임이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께 간구할 수 있는 책임도 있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의무도 있어요. 그게 예배, 그게 말씀. 이거를 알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면 우리의 책임도 있는 거고 또 의무도 있죠. 하나님도 마찬가지. 하나님도 우리를 축복할 의무가 있고 또 우리를 복줄 책임이 있고 또 영생으로 이끌 책임도 있는 거예요. 그분께도 책임과 의무가 발생하고 나한테도 책임과 의무가 발생하는데 이거는 둘이 합의하에 계약을 맺었기 때문이야. 내가 주를 영접합니다. 내가 구주로 영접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지켜주세요 하는 순간 나와 하나님과의 계약이 성립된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제 그 계약의 의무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화평하십시오. 하나님과 화평하십시오 하고 그가 내가 바울이 고린도 성도들한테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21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예수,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체인지, 대신해서 체인지해서 죄와 그분을 바꾸셨어요. 이게 화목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 없는 하나님이, 죄 없는 예수가, 메시아가, 구원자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다 가져갔어. 우리 죄를 다 짊어지셨어. 그리고 우리에게는 뭐를 줘요? 예수의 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목적, 뜻, 하나님께로 났으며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을 우리에게 입혀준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땅의 장막을 벗을 그때에, 그 영의 장막을 입을 그때에, 성육신 할 때에 하는 표현으로 했고, 하늘의 장막을 덧입을 때 우리가 부끄럽지 않는 것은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속 옷을 다 벗어도, 이 땅의 장막을 벗어도 부끄럽지 않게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의 옷을, 영의 육신을 성육신하게 해준 것, 그것을 말했거든요. 오늘 마찬가지 같은 분위기지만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그분은 죄가 없어요. 근데 죄 없는 그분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다 대신 대속해서 체인지 바꿔주셨는데, 대신하여 바꿔주셨는데 우리를 어떻게 바꿔? 죄인에서 의인으로. 그렇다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칭의라 그러는데 의롭다 칭해준 거지 의인은 아니에요. <laughs> 우리가 다 죄인입니다. 여전히 죄인입니다. 예수 믿어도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죄인이야 라고 하지 않고 너는 이제부터 의로운 자라고 여겨줄게. 이제 너는 여겨줄 거야. 어떻게? 의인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의롭다 칭함을 받은 거지 의인은 아닙니다. 여전히 나는 죄인이고 여전히 나는 허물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얀 눈이 내리면 그 땅에 있던 쓰레기, 그 밑에 있던 깡통, 이런 모든 종이, 이런 것들이 하얀 눈에 싹 덮이면 우리가 온 세상을 다 깨끗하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누가 그 밑에 쓰레기를 말할까요? 안 그러죠. 와, 너무 깨끗하다, 하얗다 라고 표현하죠. 그러나 그 밑에는 여전히 쓰레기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옷을 우리한테 입혀줬어요. 예수님의 보혈로 입혀줬어요. 하나님의 의로 입혀줬어요. 예수님의 죄 없는 것과 내 죄와 바꿔치기 하는 바람에 나는 의로운 자로 칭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새 것이 되었어요.
옛 것은 없고 보라 새 것이 되었노라. 아멘. 아멘이에요. 정말 우리가 뭔데, 뭐 우리가 얼마나 뭐 잘났어. 근데 잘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게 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싹 없애고 의롭다 칭하는 의인으로 칭해 주셨어요. 근데 또 6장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요거 6장 1, 2절과 그 뒷부분이 같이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서 이 일을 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그 내용, 복음의 내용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일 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러니까 헛되게 수고하지 마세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은혜 중에 은혜죠. 그러면서 이사야서 49장을 인용합니다. 이사야서 49장 8절을 이렇게 인용하여 2절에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라는 단어를 바울이 이렇게 해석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해석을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어찌됐든 지금 이 순간, 이 복음을 듣는 이 순간이 은혜 받을 때요. 지금 이 순간이 너에게 구원의 날이야 라는 거예요. 이걸 헛되이 받지 마. 보라, 새 것이 되었다는 이 말을 헛되이 받지 마. 이것이 진짜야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사야서 49장을 인용하면서 이 부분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정말 바울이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는지 그 중심이 그대로 잘 나타났는데 이걸 제가 막 해석하고 함부로 막 말을 하고 떠드는 것보다 그냥 있는 성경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시를 읽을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제가 3절부터 읽어볼게요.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든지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씌우게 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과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바울이 이런 마음으로 복음 전했대요. 이런 마음 자세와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대요. 그러면서 이 복음이 여러분한테 전달되는 그 순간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요, 은혜받은 자요, 그 순간 하나님이 은혜를 준, 은혜 입은 자요, 천국 백성이요. 그러면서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되게. 하나님 가지면 다 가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소유했으면 다 소유한 거 아니에요? 전능자 창조주를 가졌는데 안 기쁘십니까? <laughs> 내 안에 그분이 나의 주인으로 계셔요. 그분이 내 안에서 나를 돕고 계세요. 그러니 얼마나 기뻐요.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누군가의 인간의 추천서가 필요합니까? 나 필요 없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하셨는데 내가 무슨 추천서가 필요합니까? 여러분이 나의 추천서요, 나의 편지요, 나의 통역자요, 여러분이 나의 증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질그릇 같은 나에게 보배로우신 주님이 있기에 내가 하나님을 미친 듯 사랑하고 이렇게 내가 어려움을 감당하면서 여러분한테 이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강력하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알게 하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이제 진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그분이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 얼마나 귀하신 분인지 알아 우리가 삼가 조심하고 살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의 행동과 모든 실천하는 모든 것에 주님의 간섭함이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예배드립니다. 예배드렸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흠향하시고 하늘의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